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 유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한 개동 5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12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천 지하철이 아니고 1호선, 서울 지하철 1호선 도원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도보로 5분 정도 걸리고 주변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전부 다 도보로 가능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도 상당히 잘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옵션도 괜찮고 위치도 좋고 방 구조도 굉장히 좋아서 보시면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입주금이 굉장히 낮아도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한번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내부 영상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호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전실 보시면 키노피 신발장으로 4단 신발장이 이렇게 띄움 시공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왼쪽 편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중문은 이제 초슬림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구조는 이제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화장실, 방, 방, 안방, 거실, 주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바로 화장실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실은 전실 바로 옆에 있고요. 네, 보시면 이제 여기 거울 달린 수납장이 있고 그 옆쪽으로 화장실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켜져 있습니다. 네, 이쪽 보시면 사이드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이쪽에 수납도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단차가 있어가지고 물이 넘어가는 그런 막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조 수도꼭지도 있기 때문에 이쪽에 청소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보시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꾸며져 있지 않은 호수이기 때문에 네, 완전히 이제 텅 비어 있는 네, 이 상태로 분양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제 사이즈가 잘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막 오른쪽 화면 왼쪽 편에 이렇게 자막으로 사이즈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은 이 옆쪽으로 네, 이렇게 네, 팬트리 룸 같이 네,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 장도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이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2층이어가지고 네, 저 앞에가 이제 집이 있는데 네, 위층은 이제 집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바로 뒤로 돌면은 네, 이렇게 주방이 네, 디귿자 형태로 기역자 형태이긴 하지만 식탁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들어가고 옵션으로 지급될 예정이고 네, 상부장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부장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쪽에 광파오븐 레인지, 식세척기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하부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3구 가스레인지, 벽면은 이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인조대리석 상판, 4구 넓은 이제 싱크볼, 사각 싱크볼, 그리고 백조목 호스 수전, 네, 그리고 이렇게 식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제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네, 거실하고 주방 일체형이고 지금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운동장 거실이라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이즈만 보셔도 아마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조명은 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으로 하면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하지 않아도 네, 그 밑으로 조명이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오늘 날씨가 되게 흐려가지고 네, 오후 1시 정도 됐는데 네, 조금 이제 햇빛이 없는 상태라서 네, 이렇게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앞에 정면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에 네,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 일단은 분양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는 현장이고요. 네, 보시면 탄소코트 시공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 쓸지 않는 그런 천연, 네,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고요. 네, 이쪽 편에 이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욕실 창이 있기 때문에, 네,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곰팡이가 쓸 일이 없고 샤워할 수 있게끔 깊게 저 안쪽으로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세면대, 수납장, 그리고 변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타일로, 네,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내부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네, 제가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듯이 분양가는 3억 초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